션킴모터스 대표이시죠. 자동차 매연 저감 장치 으르렁 터보 개발 및 상품화를 통해 이에스지 경영 실천하신 분이십니다. 김광현님 축하드립니다.
네, 썬킴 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.
네, 션킴입니다. 스파크 또 보여드려야죠. 이 차는 이전 장착이에요. 아, 카니발 끌고 다니셨다가 이 차로 이전 장착을 하시러 온 거고요. 이전 장착 하기 전에 차를 충분히 타보셨을 거잖아요. 연비도 찍어보시고. 제가 또 깜짝 놀랍게 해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경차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차주분하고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. 자, 스파크 맞고요. 이천십오 년 각자고요. 키로수는 십이만 키로. 차주분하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제가 또 깜짝 놀랍게 해드리겠습니다. 어우, 차 깨끗하네. 지금 카니발 장착하셨다가 이전 장착 하시는 건데, 그죠?
예.
선생님, 요거 영으로 좀 맞춰주세요.
저, 제 차가 아닌데.
그 아들 차예요?
예.
오케이. 카니발은 그동안 어떠셨어요?
효과는 많이 봤는데
네. 그게 언제 장착하셨던 거죠?
재작년 시월인가?
재작년 시월.
그쯤 돼요.
이쪽 직진하실게요. 한 이 년 됐죠, 그죠?
네.
네. 장착하시고 또 버리지 않고 또 아들 차에 또 이전 장착 쫙 해주고.
제가 차를 구입을 내후년쯤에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들이 달아달라고 하더라고요.
네네. 네. 아이, 그럼요. 달아줘야죠. 가운데 차선으로 가실게요.
펠리쉐이드 그분도 제가 노하우랑 이제 경험을 얘기해 드렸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금방 다 장착하고 가신 분?
예, 예.
네. 깜짝 놀라주고 가셨어요.
그러게요. <laughs> 확실히 휘발유차가 경유차보다 확실히 효과는 더 보는 것 같아요.
예. 예. 요 차도 스파크도 지금 오늘 세 대째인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젊으신 분인데 십칠 킬로미터 나왔어요. 여기 한 바퀴 돌고. 그래서 정확히 본인이 다시 한번 실험해서 연락드리겠다고 깜짝 놀라가지고 십이 킬로미터 나왔던 게 그렇게 많이 나오니까 시내에서, 물론 여기는 시내 외곽 주행이지만 잘 계셨죠?
아, 그럼요.
예. 요새 경기 어떠세요?
저희는 뭐 그래도 도매집이다 보니까 큰 그런 건 없어요.
네. 네. 아유, 다행이다.
약간의 매출 감소,
전국적으로 큰일이죠.
버티는 거죠, 뭐.
버티는 자만이 승리하는 거고, 아, 대출이 적은 자만이 승리, 없는 자가 승리하는 거고.
그렇죠. <laughs> 없는 자가 승리하는 자죠.
아이고.
아, 세차하셔서.
여하튼 경차들도 연비 걱정 많이 합니다, 선생님.
아, 그럼요.
경차가 연비 줄이려고 경차를 사는 건데 경차가 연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. 그래서 <laughs> 지금 으르렁 터보를 지금 달러 많이 오십니다. 힘도 그렇고.
제 아들 같은 경우에는 수원에서 향남 제약단지로 출퇴근을 하거든요. 하루에 한 사십오 킬로미터?
네.
왕복 한 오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.
어,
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기름을 넣거든요.
어,
이걸 달았으니까 조금 더, 예, 테스트 해보라고 얘기를 하려고요.
실험해보면 되겠네. 제가 볼 때는 한 판 덜 넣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진짜로.
음, 우회전.
저, 예, 저 앞에서 우회전 하십니다. 이왕 이제 지금 장착하셨으니까 학습하시면서 가실게요.
네.
네. 저도 경차가 있어서 경차가 좋습니다.
네.
주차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받죠. 도로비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받죠. 뭐, 렉스턴 뒤에 쓰실게요.
큰 길로 안 도세요?
네, 이쪽으로 쭉 가실 거예요, 이제. 큰 길로 가실 거예요.
아,
인천에서 많이 오시는데, 선생님 어디, 어디서 오신 거죠?
저는 수원이에요.
아, 수원이에요? 요새, 요새 동네 사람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
탑동입니다.
<laughs> 동네에서 인재 소문이 났나.
카렌다 하나 들고 가도 되죠, 사장님?
아유, 두 개 들고 가세요. 세 개 들고 가세요.
가게에다 좀 걸어놓고 하게요.
거기 선생님 십일월 달에 제 얼굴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왕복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거리가 있네요.
은근히 있더라고요, 향남이.
예. 그리고 길도 좀 밀려요.
맞아요.
지금 저쪽 화성 그쪽이 발전하는 쪽이라.
예, 예, 예. 이지구랑 쪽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
네.
아까보다 좀 더 덜 밟아도 올라가는데요, 속도가.
네. 그렇지. 글라이딩 학습을 좀 잘해야 돼요.
제가 카니발은 잘했어요.
예.
얘는, 아, 휘발유랑 경유차는 밟는 느낌이 틀리니까 제가 이게 적응이 잘 안 되네.
맞아요. 네. 오른쪽으로 붙이셔서 글라이딩 학습 한번 할게요.
네.
저 밑에서 올라 탈 거예요.
예.
네, 쭉 글라이딩. 속력이 떨어지진 않고 유지 쭉 합니다.
네.
네.
이쪽에 속도계.
아, 속도가 거기 있구나.
예. <laughs> 안 떨어지네.
네, 안 떨어지죠. 네. 거기서 우회전. 그, 그 아드님한테, 아, 다 얘기해 주시겠구나.
아, 그럼요.
예.
제가 아들 운전도 시켰어요, 카니발. 여수인가 그때 갔다 올 때 운전을 시켰는데, 아우, 느낌이 틀리대요.
예. 네. 어, 부드럽죠.
예, 그 전에는 안 달았을 때랑 달고 나서 여수로 한번 갔다 왔는데, 충간 연비가 십구 킬로미터까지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평균 연비가 한 십오 킬로미터 이상은 나왔어요.
네. 네. 어, 어, 잘 나왔네요.
근데 이제 애들이다 보니까 밟더라고요.
그렇죠.
<laughs>
조금 밟아요. 선생님도 그랬잖아요, 옛날에.
아니요, 저는 안 밟았어요.
안 밟았어요?
계속 에코로 운전하고 안 밟았어요.
예. 아니, 옛날에 소시적에.
아, 그때는 <laughs> 이십, 삼십 대 때야 밟죠.
그죠? 소시적에는 뭐, 야, 이백 조금 넘겼어, 이번에. 막 자랑하고.
아, 이백은 못 넘겼어요. 그렇게 좋은 차는 타본 적이 없어서.
못 넘, 저도, 저도 한 번도 넘겨본 적은 없습니다. 이 아드님이 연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아니요, 얘 과속을 많이 해요.
아, 그래요?
저번에는 보통 향남까지 그냥 정상적으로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이십오 분 끊었다고 자랑하더라고요.
예. 네. 어, 지금 이제 퇴근 시간이라 좀 있으면, 요즘은 퇴근 시간이면 한, 뭐 한 세 시서부터 이제 막히기 시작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러게 희한하네.
희한하더라고요. 자, 여기서 우측으로 빠져주시고, 차가 점점 많아졌다는 얘기겠죠.
음, 출퇴근한 차들보다는 큰 차들이 많네요.
네.
사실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도 으르렁을 다나요?
네, 많이 다시죠.
오.
하이브리드가 더 많이 달아요, 요즘에는.
안 달아도 연비가 잘 나오잖아요.
하이브리드가, 그렇죠.
그런데도?
왜냐면 하이브리드는 이제 이브이에서 엔진으로 넘어갈 때 차가 울컥해요.
네.
그게 이제 싫어가지고, 그럼 그런 게 없거든요.
음.
자연스럽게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다시고, 연비도 또 신경 많이 쓰시고.
벌써 십오 점 팔이네. <laughs>
네. 십칠 올려보세요. 금방 올라갑니다.
아유, 아이, 그래도요. 이 정도면 더 만족해요.
네.
좀 더.
어차피 잘 타실 줄 아시니까 제가 한번 해, 해보시라는 거니.
아, 저 길로 한번 달렸으면 서수원 아이씨로 해서, 그러니까 그쪽으로 했으면은
예. 아우, 이십 나옵니다. 이십. 진짜로. 이십 나옵니다.
나만 예.
자, 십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우측으로 붙이셔서 저 신호 전이면 찍을 것 같아요. 우측으로 맨 끝으로 붙이셔서 글라이딩 조금 하면 그냥 바로 올릴 것 같아요.
오케이, 지나가겠다. 아유, 넘었네.
<laughs> 넘는다니까요, 진짜. 어우, 운전 잘하시네. 그냥 뭐 부드럽게 해도 충분하니까.
밟을 필요 없이 살짝만 발 컨트롤 하면.
네. 네. 여기까지가 육 킬로미터예요. 우리 공장에서 여기까지가.
아, 예.
지금 선생님, 아, 십칠 점 오를 찍었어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십칠 점 오. 이렇습니다. 시내 외곽도로. 대박이죠.
이번엔 몇 개 바뀌었다고 들었거든요.
네, 바뀌었죠.
예.
바뀌고, 요번에 이제 그 에프티피 칠십오 모드 국가 그 공인연비 찍는 시스템으로 공인연비 그 인증받으면서 살짝 바뀌었습니다. 거의 똑같은데 이제 뭐 다른 기술 쪽으로 바뀌었죠.
음.
네, 거의 똑같. 모양이 바뀐 게 아니라 기술이 다른 기술 쪽을 더 연구를 했죠.
내후년 되면은 저 차 살 때 되면 더 좋아지겠네요. <laughs>
더 좋아지겠죠? 모르겠습니다. 이제 열심히 더 하고 있으니까.
아, 그때는 이제 직장을 관두 두면서 아반떼 하이브리드 쪽으로 그냥 마실용으로 살려고 하거든요.
네. 아반떼 휘발유차도 연비 이십 나옵니다.
아이, 그래도 기분이 더 좋잖아요.
괜찮아요, 그것도. 그렇죠?
그걸로 삼십 찍으면.
<laughs>
<laughs> 일반 아반떼 하이브리드 한 이십칠, 팔 찍는다고 하더라고, 사람들이.
네.
근데 이거 달고 하면은 삼십 넘을 것 같기도 해요.
아유, 저는 뭐 일단 모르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십육 떨어잡네.
신호 걸렸으니까 십육 점 구.
네, 예.
광고 한번 해주세요, 광고.
믿고 쓰세요.
네. <laughs>
아니, 써본 사람인데 진짜 괜찮아요.
네.
그리고 차 팔면서 떼고서 약간의 이제 그 설치비는 있지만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건강하세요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. 네.
스파크입니다. 이전 장착하러 오셨죠? 카니발 타고 다니시다가 굉장히 만족하시고 또 팔아야 되는 여건이 나와서 버릴 수는 없어서 또 아들 차에다 이전 장착. 보셨죠? 육 킬로미터 운행해 십칠 점 오가 나옵니다. 이게 으르렁 터보의 현실이고요. 그리고 신뢰성은 에프티피 칠십오 모드, 국가 공인연비 모드로 여러분들을 신뢰로 기술로 만족시켜드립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